주변에 위험한 나무 공짜로 제거 작업하는 거 아시나요? 음, 우리 동네에 산림청에서 음, 공짜로 제거해 주시려고 나와서 작업해 주시네요. 어, 굴삭기 소리가 나서 무슨 일인가 했더니 우리 옆집에 이렇게 큰 나무가 있어요. 참나무. 그거를 음, 제거하러 오셨더라고요. 아, 그래서 이런 거는 진짜 보기 힘든 광경이잖아요. 한번 제가 음, 영상에 찍어봤거든요. 워낙에 커서 한쪽 가지 먼저 자르고 어, 나머지 음, 통으로 자르려나 봐요. 한쪽 가지 잘랐는데도 나무 높이가 어, 굉장히 높게 상상이 되죠? 어, 진짜 높아요. 굴삭기로 이제 주변 정리하고 이제 저 큰 통으로 된 나무 이제 자를 준비 하시나 봐요. 왼쪽에 있는 나무도 팽나무인데요. 이 팽나무도 굉장히 오래됐거든요. 오십 년 이상 됐는데 음, 이거보다도 참나무가 더 커요. 나무가 옆집 반대 방향으로 잘 쓰러졌네요. 이 집으로 쓰러졌다면 아마 집 다 부서졌겠죠. 저 나무가 어, 무게를 생각해보면 어, 확실히 전문가들이 해주시니까 안전하게 나무가 잘 쓰러졌어요. 나무 자르고 나니까 완전히 다른 세상이 보이는 것 같네요. 어, 야산인데 어, 훤해졌죠? 대나무도 많이 있었는데 나무, 대나무도 많이 음, 잘라주셔가지고 이렇게 옆집 위에가 완전히 뻥 뚫렸어요. 나무 옆에 잘라놓은 거 보면 대단하죠? 굉장히 크죠? 한번 음, 다 하고 나서 다 굴삭기랑 다 일하고 가셔서 제가 한번 올라가 봤습니다. 대나무 엄청 많죠? 이런 거 다 잘라주시느라고 고생 많으셨네요. 음, 이게 지금 잘린 자리인데요. 워낙에 커서 어, 음, 카메라에 다 들어오지가 않아요. 너무 커서. 음, 일 미터 지름으로 치면 일 미터 한 육십 정도는 될 것 같아요. 나무 아래로는 이렇게 낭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만약에 이 나무가 어, 태풍이나 강한 바람에 쓰러졌다면 아마 옆집 아저씨 댁이 많이 위험했을 거예요. 그래서 어, 나무를 제거 작업을 음, 잘 해주신 것 같아요. 나무가 어떻게 큰지 화면에 잡을래도 다 안 잡혀요. 굉장히 크죠? 이건 쓰러지면서 뽀개진 것 같아요. 삼, 사분의 일 정도밖에 안 되는 잘려진 부분인데도 굉장히 크죠? 여기가 잘려진 부분 같아요. 보셔요. 이 옆에 있는 것도 나무가 굉장히 큰데 잘려진 나무 하나를 생각해 보신다면 진짜 한 오십 년, 육십 년 이상도 더 된 참나무일 것 같아요. 제가 한번 음, 나무 음, 크기가 얼마나 되나 한번 제 팔로 재봤더니 제 팔보다 더 커요. 굉장히 크죠? 무슨 밀림에 있는 나무 잘라놓은 것 같아요. 새들이 자기 집들 잃었다고 아마 오늘 저녁에 새들이 슬퍼할 것 같아요. 이렇게 큰 나무 자기네들 둥지가 없어졌으니 새들은 슬퍼하고 우리 사람들은 위험한, 위험한 나무가 없어져서 좋고 음, 조금 음, 상반된 내용이죠.
나이대 한번 세볼까?
나이대 보세요. 굉장히 많죠?
둘, 셋, 넷,
대략 잡아도 한 오십 개 이상은 되니까 한 육십 년 이상은 되지 않을까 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옆 가지 음, 나이대 세봤는데도 삼십 개가 넘는 거 보면 원 가지는 진짜 음, 두 배 이상은 될 것 같죠?
일곱, 여덟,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둘, 열세, 스물네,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오늘 우연찮게 이렇게 주변에 나무 없애주는 작업 하시는 걸 봤는데요. 어, 이렇게 큰 나무 자르는 것도 처음 보고요. 어, 진짜 어마어마하게 커서 놀랐어요. 어, 아무 사고 없이 잘 어, 작업을 다 하고 가셔서 어, 다행이고요. 음, 이렇게 집 주변, 집 주변에 위험, 위험한 나무도 잘라준다고 하니 혹시라도 이 영상 보시고 어, 자르고, 자르고 싶은 분들은 한번 산림청에 한번 잘 알아보세요. 어, 공짜로 해준다고 하니까 어, 위험 무릅쓰고 자르는 것보다 이렇게 안전하게 해주시는 분들이 있어서 어, 다행인 것 같아요. 네. 깔끔하게 정리돼서 어, 보기도 좋네요. 어, 감사합니다.